고린도후서 2장 12절 말씀부터 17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네, 두 가지 말씀으로 두 마디로 본문을 잠깐 요약해 드릴게요. 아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 선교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말씀을 정리해 드리겠는데, 바울이 이 본문을 통해서 저는 한편으로는 이 고린도 교회의 사랑을 고백해요. 또 한편으로는 워닝하고 있는 경고. 두 가지 마음이 오늘 본문에 포함되어 있다 생각하는데, 첫 번째 부분은 사랑의 고백이에요. 12절 말씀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드로아가 어디죠? 터키 서북부 끝, 옛날 우리 성경 단어로 언어로 하면 소아시아 서북부 항구 도시. 트로이 목마로 유명한 데죠. 트로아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트로아에 이르러, 보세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드로아에 갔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복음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선교사인 바울에게는 이것처럼 기쁜 일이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뭐라고 지금 고린도 교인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의 문이 열렸는데 지금 전도할 기회가 생겼고 영혼을 살릴 기회가 확실하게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드로아에 머물지 않았다 그럴 겁니다. 왜 그런 거예요? 13절의 이유를 설명하는데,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않아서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니아로 갔노라. 드로아는 소아시아에 있는 거고 마게도니아 어디 있는 거죠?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리스 북부예요. 남부는 아가야라고 그러고 북부는 마게도니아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있지 않고 그리스 북부로 갔대요.
왜? 드로아에 가서 누구를 만나려고 했다고요? 디도를 만나려고 했는데 디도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지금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데도 거기에 있지 못하고 자기의 마음의 소망에 따라 그리스로 넘어갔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죠? 예, 고린도 전서를 가지고 디도를 보낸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좀 다시 말씀에 세우기 위해서 어미의 심정으로 디도를 보냈는데 디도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언제나 돌아올까? 디도가 정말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올까? 이들이 아비의 심정을 말하는 나의 말을 들을까 고민하다가 항구라도 가서 빨리 디도가 오면 거기서 만나야 되겠다 하고 트로이로 갔는데 거기에 디도가 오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고린도 북쪽이죠. 마케도니아로 넘어가서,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는요, 이 바울 선생님께서 마게도니아에서 쓰신 서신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얘기해요. 고린도 전서는 에베소서에서 쓰셨는데 에베소에서 써서 디도편으로 보내셨는데 답글이 안 오는 거예요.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답답함을 이기지 못하고 트로이로 가셨다가 트로이에서 디도를 만나지 못하니까 마게도니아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물론 고린도 후서 내에도 나중에 이제 뒤에 우리 보면 공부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바울이 얘기하는 이 눈물로 쓴 편지가 사실은 고린도 후서 뒤편에 편집되어서 부착되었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얘기하는데요. 이 전반부의 고린도 후서를 마게도니아에서 쓰셨을 것이다 이렇게 학자들이 주장해요. 이 고린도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교사의 입장에서 지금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분들로 하여금 예수 믿게 하는 게 중요해요? 아니면 지금 세워진 교회 잘 못하고 있는데 이분들 잘 양육하는 게 중요해요? 어느 게 중요해요? 한번 골라보세요. 둘 다 중요해요. 이럴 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둘 다 정답 아니에요. 둘 다 중요하거든요. 근데 바울이 고린도 교회 생각할 때 정말 막 가슴이 아픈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도 제목 하나 얻어야 돼요. 아버지, 우리들도 바울이 가졌던 아비의 심정을 갖게 하소서. 정말 전도하고 하나님 사람으로 세워주려고 했는데 우리 촌장님들이, 그런데 촌원 가운데 정말 마음 아프게 하고 정말 속상하게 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는 관계없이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울의 심정인 거예요. 고린도전서 4장 15절 우리가 읽어온 건데요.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옛날 성경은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도 그냥 스승이 있고요, 아버지, 아비인 교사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스도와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그냥 나는 선생이고 너희는 제자다 그렇게 생각하고 섬기고 있지 않아요. 이 사람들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잉태시키고 출생시켜서 이들을 키우고 있는 아비의 심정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제나 저제나 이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올바로 설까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사랑하면서, 그게 아비거든요. 그게 어미의 심정이거든요. 선생이랑 아비가 틀린 게 뭐예요? 둘 다 어린 아이들을 양육하는 기능을 하고 있지만 아비는 자녀가 설사 잘못되고 못되고 올바르게 성장하지 못했다고 해도 버리지 않아요. 끝까지 품에 안고 키우고 사랑하고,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똑같은 사랑으로 사랑해서 어떻게 쓰든지 이들로 하여금 성숙에 이르게 인도하는 것이 그게 어미고 아비예요. 특별히 우리 수요 집회에는 우리 촌장님들이 많이 참석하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촌장님들에게 이런 아비의 마음 허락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사실은 이제 이 우리를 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를 바울과 고린도 교회, 이 편지를 받는 고린도 교회 교인으로 해석을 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향기입니다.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향기입니다. 향기처럼 살아야 됩니다. 이런 교훈을 뽑을 수가 있는데, 여기 우리를 이라는 단어를 지금 복음을 고린도 교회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바울과 함께하는 복음 사역자들로 보면 메시지는 달라져요. 그렇게 되면 경고예요. 한편으로는 사랑을 고백했잖아요. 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열어줬지만 나는 당신들 소식을 더 근접하게 듣기 위해서 지금 마케도니아에 와 있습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들으세요. 이 문제는 당신이 이 복음을 수용하느냐 못하느냐 문제는 당신에게 생명과 죽음이 결정되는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후자로 봐요. 왜냐하면 3장 보세요. 3장 1절에 보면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여기서 우리는 누구예요? 바울과 바울 일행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바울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낸 사도로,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어요. 그들이 전한 복음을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옳지 못한 이단 사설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바울이 지금 워닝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을 아비의 심정으로 이렇게 지금도 사랑하고 기도하고 당신들이 새롭게 되기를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자기들이 전한 복음이 어떤 결과를 이 받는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읽어볼게요. 14절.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는 우리가 싸움에서 승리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사탄과 싸움에서 사망 권세에서 우리 해방시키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무슨 말이죠? 부활절 주일 예배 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세상 말로 하면 줄서기 하는 거예요. 아담의 줄서 가지고서 사망 권세 속에 있었는데 예수 안에 들어가서 그냥 예수가 이기신 그 승리를 우리는 그냥 누리는 거예요. 대장 바꿔가지고 그냥 그 뒤에서 같이 그냥 승리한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기서 아는이라는 단어 이것도 자주 설명드렸는데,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안다는 단어가 관계를 설명하는 그런 단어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안다, 안다, 관계를 맺었다.
내가 어떤 여인을 안다, 그런 단어를 헬라어에서는 내가 그 여인과 관계를 맺었다, 심지어는 이제 성관계를 맺었다 하는 표현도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예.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관계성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나와 나를 통해서 복음을 알게 하는, 복음을 드러내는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네. 왜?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성경학자들이 이 부분은 틀림없이 그 당시 소아시아와 로마 제국에서 펼치는 승전 향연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썼을 것이다, 이렇게. 예를 들면 로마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포로를 잔뜩 데리고서는 백성들의 환송을 받으면서 신전으로 가서 감사제를 드리기 위해서 항구에서 내려서 행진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외 없이 로마 제국에서는 그 행렬에 이렇게 향을 피웠대요. 향을. 그러니까 축하하는 거예요. 그 향기는 이긴 황제와 장군들과 로마 시민들에게는 뭐예요? 승리의 냄새예요. 그런데 지금 질질 끌려오는 포로들에게는요, 사망에 이르는 냄새. 똑같은 냄새인데 승전한 황제와 장군과 그 뒤에 주순 사람들에게는 승리의 냄새예요. 그런데 패배해서 지금 다른 쪽에 있었기 때문에 뒤에서 다른 쪽에서 끌려오는 적군들에게는 뭐예요? 죽음의 냄새라는 거예요. 근데 뭐가 이 두 개를 갈라놓는가? 똑같은 냄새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의 냄새거든요. 이것을 갈라놓는 게 뭔가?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복음이 갈라놓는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어제 우리 아주 특별한 만남 네 번째 강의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을 수가 있는가, 또 다르게 설명하면 어떻게 우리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또 다르게 설명하면 어떻게 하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가 설명을 드렸어요. 참석하신 분들에게 복음을, 그 복음이에요. 여태까지 4주 계속 복음을 말씀해 왔지만 복음을 설명하고 선택하도록 기회를 드렸어요.
이 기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생명의 기회예요. 그것을 듣고서 거부하는 사람에게는 그건 사망의 기회예요. 복음은 그렇게 해요. 세상을 둘로 가르는 거예요. 어제 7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그분의 통치 속에 들어가 살기로 결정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복음은 가르는 거예요, 사람을요. 죽음에 속한 사람, 영혼에 속한 사람, 하나님 통치 속에서 믿음 안에 사는 사람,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계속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의 권세 속에서 그들의 종노릇을 할 사람. 복음 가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쪽에서는, 한편으로는 죽음의 향기, 한편으로는 생명의 향기. 17절에 보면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복음 복잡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너희 고린도 교회 전한 복음 그대로다 이거예요. 이 복음은 너로 하여금 선택하게 하는 것이다. 너희가 죽음에 이르는 선택을 하든지 생명에 이르는 선택을 하든지는 너의 몫이다. 복음은 다른 거 없다. 우리가 전한 거 다다. 경고하는 거예요, 사실은 바울이요. 왜? 복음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올바로 서지 못하고 복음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바울이 사랑을 고백한 다음에 경고하는 거예요. 우리는 심플하게 순결한 마음으로 아무 우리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여기 이제 혼잡하다는 단어가 헬라어에 보면 포도주에다 물을 타서 파는 것을 할 때, 상행위를 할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우리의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우리가 거저받은 것처럼 너에게 있는 그대로 전했다. 이 복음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둘로 갈라지게 할 것이다. 너의 선택은 무엇이냐? 고린도 교회에게 묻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